어, 불이다! 어떡하지? 소화기부터 가져오자! 어, 근데 뭐부터 해야 되지? 안전핀부터 뽑아야 하나?
안 돼, 안 돼!
그렇게 사용법도 모르고 빠르게 대처하지 않으면 위험하다고.
에이, 내가 제대로 알려줄게. 우선 호스를 빼. 어때? 쉽지? 그 다음에 안전핀을 뽑고 어때? 여기까지 아주 쉽지? 이 다음이 너무 중요해. 호스를 불 쪽으로 향하게 해줘. 아, 여기서 중요한 거. 바람을 무조건 등져야 돼. 그리고 손잡이를 힘껏 움켜쥐고 소화약제를 골고루 뿌려줘.
이마 가부들이 잘 대처해야 돼.
That's what I said. Slick back.
No, nigga, I'm a pimp named Slick Back. Pimp named.
소화기는 잘 보이는 곳에 두고 햇빛과 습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.
그리고 투척용 소화기는 커버를 벗긴 뒤 약재를 꺼내서 불을 향해 잘 던지면 돼.
잘 던지면 돼.